오늘 주신 말씀 속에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이곳에 하나님의 잔치를 배설하시고 우리를 초청해 주시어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깨닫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오며 우리의 무거운 짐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실패와 질병과 상처와 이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사오니 하나님 회복시켜 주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한국교회 신앙의 선배들은 가족의 박해를 불사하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천팔백구십 년 후반 강화도 북단 흥해 마을에 복음이 전해지자 그곳에 홍의교회가 세워졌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홍의교회 성도들의 이름 끝자가 대부분 한 일자로 끝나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박능일, 권신일, 김경일, 종순일, 주광일, 장양일, 이런 식으로 일자로 끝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홍의 마을에 처음 복음이 전해졌을 때에 그 마을 훈장으로 일하던 박능일이라고 하는 분이 복음을 먼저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서 서당에서 예배를 드리며 교회를 시작을 하고 그 마을 사람들이 훈장님을 따라서 예수를 믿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 믿고 세례를 받으면서 이름들을 바꾸었어요. 그러니까 세례 받는다고 하는 것은 내가 옛사람이 죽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죄사함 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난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새로 태어난 아기에게 이름을 지어주듯이 거듭난 사람이 새 이름을 갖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강화 홍의 마을 사람들은 한국의 전통 작명법을 따라 돌림자 전통으로 개명을 해요.
그러니까 성은 조상들에게 물려받은 것이니 바꾸지 않고 이름의 마지막 글자를 한날 한시에 세례를 받아 한 형제가 되었다라는 뜻으로 한 일자를 사용하셔서 돌림자로 개명을 한 거예요. 또 이런 개명 현상은 강화 전 지역으로 확대되어 갑니다. 강화 북쪽 교동섬에서는 믿을 신자를 돌림자로 넣은 교, 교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이름을 박달신, 방합신, 서한신, 서풍신, 황여신, 황초신 이런 이름들로 개명을 했어요. 자, 이렇게 이름을 개명을 하면 유교식 사고방식이 강하게 남아있던 그 시대에 개명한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평판을 들었을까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족보에 따른 항렬을 무시하고 핏줄이 섞이지 않는 남들과 같은 돌림자를 쓴다고 하는 것은 결코 받아들이지 못하고 많은 욕들을 먹었습니다. 많은 핍박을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화 교인들은 자신들의 이름을 신앙과 관련된 이름으로 개명함으로써 앞으로 변화된 삶을 살 것과 같은 교회 성도들과의 일치감을 표현하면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세상에 검을 주러 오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언뜻 보기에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평화가 찾아오고 갖고 있던 검도 내려놓아야 하는데 사람들 사이에 검을 주고 불화를 주러 오셨다라고 하는 말씀은 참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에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잘 들으면 이 말씀이 이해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마태복음 십 장은 제자 파송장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 속으로 파송을 하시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비록 지금은 예수님을 떠나서 전도하다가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오지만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시게 되면 이제 주님은 떠나가시게 됩니다. 예수님이 떠나가시면 제자들은 평생 세상 속에 살아야 돼요. 그러나 세상 속에 살아간다고 해서 세상이 이 제자들의 본거지는 아니었습니다. 세상은 오직 파송받아 간 곳일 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오해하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에요. 우리가 교회에서 생활하는 것보다 가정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훨씬 더 많습니다. 직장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교회에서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여러분, 그렇더라도 직장은, 가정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파송받아 간 곳일 뿐인 거예요. 그곳이 우리의 신앙의 본거지는 아닙니다. 그런데 그곳이 본거지라고 생각을 해요. 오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비록 일주일에 단 하루 예배드리는 시간이 한두 시간에 불과하지만 교회가 우리의 본점이고 우리의 가정과 직장은 파송받은 선교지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파송받은 가정과 직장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하는 사명이 있는 곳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우리가 가정에 파송받은 선교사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 때문에 서로 불화하면서 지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자기 시, 집안 식구와 원수처럼 지내라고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의 원뜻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서 신앙 때문에 가족 간에 생긴 갈등에 대하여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안 믿는 가족 중에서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을 하면 가족들 간에 분쟁이 생깁니다. 교회를 못 나가게 하기도 하고 핍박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성경책을 찢어버리기도 하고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매를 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을 하시면서 가족들이 이해해 주지 않아서 힘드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역하고 있는 현장에 동생들이 찾아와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사보, 복음서에 나와 있잖아요. 그때 이 동생들이 예수님을 반대하고 막, 막 말을 할 때에 우리 주님의 마음이 굉장히 아팠을 겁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이 이해해주지 못하는 사역을 할 때에 사람들은 더 큰 외로움을 느낍니다. 예수님이 그런 상황을 겪으셨는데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가족들과 분쟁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가족을 사랑하지 아니하여서가 아니라 우리가 알게 된 가장 큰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를 가족들이 아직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런 분쟁과 갈등이 생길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어, 믿지 않는 남편, 뭐 부모님들 이런 삶을 같이 살다 보니 이런 갈등이 생기잖아요. 여러분들은 이런 갈등이 생기면 어떻게 하셨습니까? 지금까지. 오늘 말씀은 이런 갈등이 생겼을 때에 우리 주님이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해요. 첫째는 집안 식구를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합당하지 않다라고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잘 들어야지 오해를 안 합니다. 안 그러면 오해하실 수 있어요. 예? 오늘 주님이 집안 식구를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가 합당하지 않다. 자, 삼십칠 절 말씀이죠. 자, 삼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어머니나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자, 이 말씀은 가족을 사랑하지 말고 배신하라고 하는 말씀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만든 기관이 딱 두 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기관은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 기관이 교회와 가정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태초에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가정을 허락해 주셨고 이 땅에서 신앙생활할 수 있는 교회를 주셨어요. 그러므로 가정은 우리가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곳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곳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 때문에 가족과의 갈등이 생겼을 때에 가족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선택해야 한다라는 말씀이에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 편을 선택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양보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죠.
가족과 갈등이 생기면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적당히 타협을 합니다. 뭐 시부모님이 반대한다든지 또 남편이 핍박을 하면 이렇게 갈등을 일으키면서 내가 교회에 나갈 필요가 있나? 그래, 시부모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내가 신앙생활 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타협해서는 결코 나 자신도 구원의 길에 이를 수 없고 가족마저도 천국의 길로 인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믿지 않는 가정에 결혼을 했다면 여러분이 그 가정에 선교사로 갔는데 적당하게 그렇게 시어머니 돌아가신 다음에 내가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가정이 어떻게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비록 불화가 생기고 가족 간에 갈등이 생긴다 할지라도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 편에 서야 되는 것이고 그것이 나를 살리고 결국은 가족을 살리는 방법입니다. 어떤 집사님의 이야기예요. 이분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뭐 당연히 믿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믿지 않는 가정에 시집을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힘겨운 시집살이를 했다고 합니다. 고통스러운 삶을 살다가 전도를 받아서 이분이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은혜 받고 나니까는 아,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그대로 순종을 했습니다. 집사님은 모든 면에 있어서 철저하게 가정을 돌봤습니다. 시댁 식구들에게 똑부러지게 했습니다. 남편을 주님 모시듯이 섬겼습니다. 자녀들 잘 건사했습니다. 그러면서 신앙생활은 철저하게 했습니다. 주일을 성수하고 무슨 일이 있어도 새벽 기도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믿지 않는 남편이 강하게 태클을 걸었어요. 그러나 집사님은 강하고 담대하게 말했습니다. 내가 신앙생활 한다고 가정에 소홀한 것이 있었습니까? 시댁에 잘못한 게 있었습니까? 당신에게 내가 소홀한 게 있었습니까? 내게는 신앙생활이 기쁨이고 활력소인데 어째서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당신이 내 기쁨을 막는 겁니까?
이 말을 들은 남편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남편은 아내의 신앙생활을 주의 깊게 바라보면서 점점 감동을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남편도 함께 교회를 출석을 하더니 차츰 남편의 신앙이 아내보다 더 뜨거워졌다고 그래요. 여러분, 그러므로 타협하지 마십시오. 예수님 편에 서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가족은 모두 다 예수 믿는데 이 말씀은 나와 상관없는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모든 일을 선택함에 있어서 항상 가족보다는 예수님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가족은, 가족이 물론 중요합니다. 가족 간에 불화가 생기면 살아갈 맛도 없고요. 인생의 힘을 잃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족과 항상 화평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택의 상황이 왔을 때에는 가족보다는 친족보다는 예수님이 우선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이 말은 곧 교회가 우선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목사님이, 목사님이니까 그렇게 말하지. 아니에요. 오늘 주님이 하시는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갈등을 합니다. 가족 모임과 교회 주일 예배가 겹쳤을 때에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갖고 싶은데, 좋은 공연이라도 보고 가고 싶은데 주일 저녁 예배 시간과 겹쳤을 때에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가? 특히 명절 때나 시댁과 친정에 갈 때 부모님들이 주일이 되어서 자꾸만 하룻밤 더 자고 가라고 붙잡으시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러분, 모든 선택에는 항상 여러분들이 지혜롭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가장 지혜로운 길을 선택을 하십시오. 그러나 일단 성경의 원칙은 예수님을 먼저 선택하라고 하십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 원칙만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원칙을 지키며 사는 것이 당장 불편해 보이고 예수님 말씀처럼 가족에 검을 주고 화평을 깨는 것 같지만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원칙에 따라 여러분들이 항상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을 다 구원할 수 있는, 믿지 않은 모든 가족을 다 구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으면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을 해요. 자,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십자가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저 먼 외국의 타민족을 위하여 선교사로 나간 그곳에만 십자가를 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바로 이곳에 가족들 안에 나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족들과 분쟁과 갈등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말씀을 합니다. 가족들과의 갈등을 이겨내고 가족들을 구원해 내려면 십자가를 지는 각오로 가족을 섬겨야 되는 거예요. 손해볼 각오도 해야 하고 오해받을 각오도 해야 됩니다. 때리면 맞을 각오도 해야 하고 집에서 쫓겨날 각오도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고통당하고 죽으셨을 때에 우리는 생명을 얻었어요. 마찬가지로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죽음의 자리에까지 들어갈 때에 우리 가족들과 가까운 친족과 이웃들이 새 생명을 기쁨을 얻게 되는 겁니다. 믿지 않는 가정에서 누군가가 먼저 신앙생활을 했다면 이제 그 사람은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선교사로 파송된 것임을 알아야 돼요. 가족을 위해 하나의 밀알처럼 썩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가족 구원의 열매가 맺어요. 또 이 신앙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타협을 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해야 하지만, 그러나 다른 문제는 많이 양보하고 희생해야 돼요. 신앙생활 외에 다른 것에는 절대로 흠 잡히는 일이 없어야 되고 모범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며느리는 교회 다니는 거 외에는 흠 잡을 데가 없어. 이런 이야기 들어야 되는 거예요. 말은 쉽지만 실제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믿지 않는 가족들이 반대하고 핍박을 하면 너무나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를 지겠다라고 하는 각오로 임해야 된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고 박윤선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 십자가는 내가 지기 전에는 엄청나게 무거워 보이지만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가기로 결심하고 막상 십자가를 지고 나면 새털 무게처럼 가벼워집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도대체 이게, 이게 무슨 말인가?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 이 말씀이구나, 이런 의미구나라는 걸 생각을 하는데, 내가 주님을 위해 십자가를 지기로, 지고 가기로 했는데 십자가의 고통이 어떤 것인지를 아시는 주님께서 나를 그냥 버려두실까? 모른 척 하실까? 그럴 리 없잖아요. 주님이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무겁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이 아시기에 우리가 십자가 지고 가려고 하면 우리 주님이 그래, 너도 십자가 나처럼 져봐야지 너도 알아. 너 한번 져봐. 그리고 그냥 내버려 두실까? 그게 아니란 말이죠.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십자가를 진 나를 주님께서는 품에 안으실 것이고 때로는 등에 업고 가실 겁니다. 십자가를 지는 자에게는 성령께서 그 마음에 십자가의 사랑을 부어주시고 넉넉하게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안 믿는 가족 간에 불화 갈등이 생길 때 주시는 말씀이에요. 가장 가까운 가족과 갈등이 생길 때에 먼저 예수님 편을 택하고 십자가를 지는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감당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다라고 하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 편에 서서 목숨까지도 포기하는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자, 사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전권 대사라는 말이죠. 한 나라의 대사는 그 나라의 대통령이 대, 대통령을 대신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살 때에 무슨 일에나 예수님 편을 선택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전권 대사로 임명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따뜻하게 영접해 주는 자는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영접하는 겁니다. 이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부족한 우리가 예수님을 대신으로 가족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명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영접하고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자에게는 상을 주시겠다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가는 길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우리를 대적하는 자에게 하늘 상급으로 갚아주시겠다고 하시는 이 약속의 말씀을 잊지 마십시오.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자를 하나님께서 결코 잊지 않으시고 항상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주신 검으로 가족과 가까운 이웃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가족은 사랑하고 화평을 누려야 됩니다. 그 검으로 사탄과 싸우십시오. 사탄이 때로 가까운 사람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어렵게 할 때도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이겨내십시오. 지난 수요일에 말씀 주신 말씀처럼 우리는 승리의 깃발을 꽂아놓고 싸우는 사람들이에요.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승리할 것을 믿고 자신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편에, 편을, 편에 서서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서는요, 이 사람에게 하늘나라에서 놀라운 상급으로 갚아주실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살아가시면서 직장 속에서든 가정 속에서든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 합당한 삶, 그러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게 하시고 예수님 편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를 묵묵히 기도하며 지고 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 또 나를 통하여 온 가족이 구원 얻는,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